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물류 분야 중에서 그 신북방 정책 중에서 물류 분야를 중심으로 어떤 경제 협력 강화를 좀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입니다. 실제 이 내용은 제가 아까 그 앞서 계셨던 오거돈 부산시장님하고 지난 오월에 북방경제도시협의회 참석을 위해서 그 북방 루트, 프리모리예 원 루트를 같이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랑 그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실제 차에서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에 같이 참여했던 전문가들하고 얘기했던 내용을 모아 모아서 한번 이런 전략으로 하, 하는 것이 앞으로 좀 낫지 않을까 싶은 그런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압축드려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한 네 꼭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새롭게 부상되는 북방지역, 그리고 북방지역의 현재 물류 여건하고 전망, 그리고 세 번째로 부산의 글로벌 기회, 그리고 네 번째로 북방지역의 활성화 전략 및 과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새롭게 부상되는 북방지역입니다. 현 정부에서는 그 북방지역의 교역이, 교역 활성화를 위해서 그 러시아의 신동방 정책과 상호 이해관계 확보를 위해서 나인 브릿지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도에 나와 있는 아홉 개가 있는데, 물론 여기에 뭐 북극해라든지 항만이 있어서 물류라고 볼 수 있지만 여기다가 제가 더 추가한다면은 나인 브릿지 플러스 알파입니다. 그래서 부산이 가질 수 있는 물류랑 그리고 관광 분야를 추진해서 부산이 신북방 지역의 협력 강화 및 신북방 정책의 선도 도시로서 좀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그러면 신북방 지역에서 그 앞서 지역에 나왔던 신북방 지역이 이렇게 색깔되어 있는 것처럼 큰 넓은 지역입니다. 근데 이 지역을 다 접근하기보다는 우선 선제적으로 부산하고 가장 가까운 동북 이성하고 연해주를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동북 이성과 연해주 지역은 아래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풍부한 지하자원과 다양한 그런 산업이 실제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잠재력이 높은 지역입니다. 특히 지린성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잘 모르는 자동차 생산이라든지 석유화학이 발달되어 있고, 헤이룽장성은 식품사업하고 장비 제조업 그리고 화학공업단지가 살-, 실제 많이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극동 러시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연해주는 극동 러시아의 핵심 지역으로서 철도, 해운, 항공의 교통 및 경제 중심지로 활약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러시아는 제삼 기 푸틴 대통령 이후에 이천십이 년 이후에 극동개발부를 설치해서 아태 지역하고 그리고 신동방 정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대표적인 그 전략으로서 두 가지를 내세웠는데, 하나는 블라디보스토크의 자유항입니다. 그래서 실제 연해주하고 극동 지역을 포함해서 한 스물두 개의 항만을 자유항으로 지정을 하였고, 그 다음에 중국이라든지 저희 나라가 하고 있는 경제 자유 특구 같은 선도 사회지역 경제개발구역을 한 열여덟 개의 구역을 지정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유럽 중심의 러시아 지역에서 극동 지역으로 글로벌 기업이라든지 새로운 부를 창출하기 위한 어떤 그런 글로벌 기업 유출을 위한 세제 혜택이라든지 행정 간소화 그리고 기본 인프라 지원을 지금 열심히 하고 실제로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오기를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그 동부 이성 발전 전략을 살펴보면은 왼쪽에 표에 있는 것처럼 그 일 대일로 여섯 개의 경제 회랑이 있는데 동부 이성은 제삼 회랑하고 연결됩니다. 그 중에 지린성은 제삼 회랑과 그리고 프리모리에 이의 연결을 통해서 동해안으로 빠져나오고 원하고 있고, 헤이룽장성은 제삼 회랑과 프리모리에 원을 연결해서 동해안 물류루트를 빠져나와서 그 동북 이성의 각 성에 있는 자기들의 물자를 동해안을 통해서 유럽이나 미국으로 수출하기를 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난 오월 달에 실제로 가봤던 북방 지역의 물류 여건하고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제 그 동북 이성의 물류 루트 상황이 되겠습니다. 즉 왼쪽 그림에 보면은 하얼빈을 중심으로 해서 대련까지가 한 천이백에서 한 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얼빈에서 그 수이분하고도 블라디보스토크까지가 한 삼백 킬로미터입니다. 한 네 배 정도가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대부분의 화물들은 하얼빈에서 다롄항으로 하루에 한 번 움직이는 전기 철도를 이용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거리가 짧은, 물류는 비용이기 때문에 거리가 짧으면 당연히 비용이 낮을 수가 있는데 삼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이 지역을 이용하지 않는 이유는 이쪽의 그 철도는 아직 전기선이 아닌 부전기로 움직이고 있고, 또 특히 중국하고 러시아 국경에서 있는 어떤 통관에서 많은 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떤 날은 통관이 빨리 되고 어떤 날은 늦게 되고 이런 신뢰성이 있지 못하다 보니까 물류기업들이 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신뢰성이 높은 다롄항을 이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가 그 오월에 그때 북방경제도시협의회에 갔을 때 러시아 쪽에서 얘기를 하기를 작년 칠월에 국경 통과 화물에 대해서 오픈 검사를 폐지하고, 그리고 네 시간 이내에 통관을 하고 통과 신고도 기존에 두 번에서 한 번을 단축하고, 그 다음에 또 최근에는 그 시간이라든지 노선, 요금, 그리고 출발, 도착 장소, 목적지까지 어떤 그런 물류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을 하지만 실제 블라디보스톡에서 만났던 우리 한인 동포라든지 기업들의 분들은 전혀 그렇지 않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실제로 프리모리예 원 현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 있는 곳이 그 수입원화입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그 러시아 국경에 있는 중국의 첫 번째 가장 국경 도시인데 구십이 년에 이제 그 개방 도시로 돼가지고 이쪽에 철도랑 도로의 어떤 그런 두 개의 국가급 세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지금 최대 원목 수입 쪽에서 그 왼쪽 그 사진에 있는 것처럼 러시아에서 원목을 수입하다가 여기서 목재를 가공해서 다시 러시아 또는 유럽, 미국으로 수출을 많이 하고 한 연간 팔백만 톤 이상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같은 수입원에 있는 목재 가공단지 옆에 있는 철도 컨테이너 물류 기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철도를 실어서 프리모리예 원으로 나오는데 이게 정기 열차가 아닌 부정기 열차로 그때그때 정확하지 않게 움직이다 보니까 실제 물류기업들이 이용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요거는 수입원에 있는 중국에 있는 국경 세관 전경이 되겠습니다. 그림만 봐도 역시 중국답습니다. 정말 크고 정말 넓고 건물도 크고 정말 크게 크게 지었습니다. 근데 다음에 나오는 러시아 측에 있는 포그라치니 국경세관입니다. 정말 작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희 여객들이 움직이는 그 세관조차도 제가 사마 여기 그 화장실 찍고 싶었는데 화장실 제가 사진을 오-, 올리지 않은 이유가 너무나도 이건 뭐 국경세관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어려운 어떤 그런 중국이랑 차이가 많이 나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 그 북방경제도시협의회에서 이제 그 러시아 측에서 이제 얘기를 하기를 현재 지금 출입국 차로가 화물차가 세 개 차로밖에 안 돼 있는데 이걸 이제 앞으로 팔 개 차로로 확대하고 현재 백삼십 대가 차가 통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화물차들이 그 통관하기 위해서 길가에 쭉 서 있습니다. 길게. 그래서 오늘 팔십 대 통과되면은 나머지는 그냥 또 내일 통과되고 계속 그냥 줄 서 있다가 하나씩 하나씩 통과되는 겁니다. 이렇게 신뢰성이 없고 어떤 그런 물류를 하는데 흐름이 맥이 끊기다 보니까 이쪽 루트를 이용하지 않고 다롄항을 이용하는 어떤 그런 현실인 겁니다. 근데 이제 그쪽에서는 이런 화물차도 현재 그 게이트를 좀 확대해서 백삼십 대에서 오백여 대, 그리고 여객이라든지 그쪽에서도 버스라든지 여객도 많이 확대하는, 그래서 밑에 아래 조감대로 한, 한 이천이십 년 말까지, 아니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말까지 이렇게 건설을 지금 목표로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음은 아마 요 프리미르 투는 아마 그 남기찬 사장님이 아마 그, 그 시기에 저희는 이제 그 오거돈 시장님하고 프리모리예 원을 지나왔고, 그다음에 항만공사 남기찬 사장님은 프리모리예 투를 국경을 넘어서 그때 왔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는 아마 나중에 또 사장님이 또 얘기를 하시겠지만 그때 이제 얻은 사진을 통하면은 여기에서는 훈춘이 또 가장 또 러시아의 국경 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도 역시 석탄이라든지 목재라든지 다양한 어떤 그런 산업으로 앞으로 육성하고 있고, 실제 많은 산업이 발전돼 있고, 중국의 세관 역시 여기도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러시아 쪽에서는 아까 말했던 프리모리예 원처럼 별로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여기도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현재 화물차 두 개 차로를 뭐 다섯 개 차로로 확대해서 여러 가지 물류가 좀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다음은 부산의 글로벌 기회가 되겠습니다. 전 크게 한 네 가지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지금 물론 뭐 지금 남북 관계가 좀 상황이 좀 안 좋지만 앞으로 좀 상황이 좋아지게 되면은 한반도 평화 경제 시대가 오면은 태-, 부산이 태평양 경제 시대의 전진기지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지금 현 정부에서 하고 있는 신북방과 그리고 신남방 정책의 가교 역할이 부산에서 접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어떤 중요한 키포인트가 핵심 허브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거 그 러시아 쪽에서 유럽으로 진출하는 가스관을 장악한 것처럼 극동지역에도 현재 지금 중국은 벌써 지금 사업을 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북한을 통해서 한국으로 추진하기 원하기 있기 때문에 남북 관계가 좋아지면은 이것이 연결되면은 한반도가 동북아 지역에서의 어떤 그런 에너지 허브 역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이 생각, 생각하는 한 이천삼십오 년도 이후에 북극해 항로가 상용화되면은 현재의 물류 허브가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더 중요한 물류 허브로 부산항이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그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한반도 평화 경제 시대가 오게 되면은 아시아 물류 패러다임이 어떤 약간 흐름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주요 기업들은 인건비라든지 원자재가 싼 곳으로 기업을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과거 중국에서 지금은 동남아로 많이 실제 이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북한에 한 삼십 개 정도의 경제 특구가 있는데 평화 경제가 이루어져서 북한에 있는 각 항만 뒤에 있는 경제 특구가 개발이 된다면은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북한의 그 인건비, 좀 순수 인건비입니다. 북한의 인건비가 베트남이라든지 인도네시아, 태국, 말레이시아보다 낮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이 또는 아시아에 있는 한국이라든지 일본, 중국 동북에 있는 요 환항에 있는 글로벌 기업들이 굳이 동남아로 생산기지를 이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런 생산기지가 북한 쪽으로 옮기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그림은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남아에 많은 기업들이 가 있다 보니까 동북아의 경제권하고 동남아의 경제권에서 동북아에서 동남아시아로 움직이는 그 지역 간 인트라 선사 그 선봉 그 물동량이 많아지는데 동북아로 이게 옮기게 되면은 그 양이 좀 적어지고 오히려 북한에 있는 항만에서 작은 선박으로 부산으로 들어와서 부산항에서 일본이라든지 환항의 중국 지역으로 가는 그런 물동량이 더 증가해가지고 오히려 그 동남아랑 동북아의 물동량이 적어지고 동북아의 파이가 커지는 그런 형태로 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그 우리나라의 그 연근의 선사라든지 그리고 항만 배후단지라든지 산업을 좀 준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을 봤을 때 북방지역 물류 활성화 전략과 과제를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신북방 정책을 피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동맥이 바로 물류입니다. 물류 루트 없이는 어떤 경제 교류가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에 북방 물류 루트 개척은 북방 경제 협력을 가장 기본적인 준비 요소이며, 그리고 이거는 부산항이 현재 새로운 환적 물동량을 가질 수 있는 새로운 신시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국가 차원에서는 한국의 신동방정, 신북방정책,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 그리고 러, 러시아의 신동방정책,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는 한국의 부산은 환적을 더 많은 유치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목적, 그리고 중국의 지린성, 헤이룽장성, 그리고 러시아의 연해주는 자기 지역의 글로벌 기업을 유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물류 루트를 잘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첫 번째인 가장 큰 목적이 필요하게 되는 거고요. 그걸 위해서는 국가 간 협력까지로 첫 번째 전기 철도 물류 시스템을 만들고, 두 번째 가칭 국제 물류 자유구역 추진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지자체하고 기업 협력 과제로 두 가지로 중러 또는 중북, 러북 등 다양한 물류 루트 개척과 그리고 환항해, 환동해 경제권의 그 원서클 물류 허브를 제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측 가능한 철도 물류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얼빈에서 다롄으로 스물네 시간 가는 약 천 킬로미터의 어떤 그런 철도 그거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를 하얼빈에서 수분하, 그리고 수분하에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좀 정기적으로 가는 그런 시스템을 중국, 러시아, 한국이 좀 만들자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은 중국의 동부 이성은 화물 유치에 좀 적극적으로 좀 그 지방 국가나 성에도 좀 추진을 하고, 러시아는 국제 통관 절차 좀 관리하고, 한국에서는 화차라든지 돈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화차라든지 철도 물류의 운영을 투자하게 되면은 서로 삼 개 국가의 어떤 그런 기업들이 더 서로 윈윈하는 어떤 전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환동해 경제권 협력을 위한 가칭 국제 물류 자유구역입니다. 이는 관세자유지로서 여기 이 지역에서 자유로운 물류, 유통, 무역 활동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국제 보세 운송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통관을 좀 간소화시키고 국제 보세 운송이 가능하고 한중일러가 같이 공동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하고 러시아는 값이 싼 국경 지역에다가 부지를 좀 제공해 주고요.
그리고 한국하고 일본은 그 지역에다가 인프라나 물류시설 그런 걸 투자해서 같이 공동구역으로 설정을 한다면은 오히려 그런 국경 지역의 그 통관에 어떤 그런 거를 없이 자유롭게 물류가 흘-, 흘려지는 그런 거점 지역으로 된다면은 동부 이선과 연해주 그리고 한국, 북한 그리고 일본까지 자유로운 이 지역이 새로운 환동해 경제권의 중심 허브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다양한 물류 개척입니다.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프리모리예 원, 프리모리예 투. 근데 향후에 유엔의 그 대북 경제 제재가 해제될 경우에는 훈춘에서 나산 그리고 하, 핫산에서 나산까지 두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그럼 이제 기존의 두 개에서 두 개 추가니까 네 가지죠. 근데 저는 거기다가 두 가지를 더 제안해 봅니다. 기존의 훈춘보다는 연길이 훨씬 더 인구가 크고 현재 상주 인구가 오십오만에다가 유동 인구까지 한 백만 정도가 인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연길 밑에 있는 룽정이라든지 허릉을 통해서 중국의 그 나선, 그 나진 선봉 항만보다 더 큰 청진항까지 연결하는 어떤 그런 루트를 두 가지를 만들다면은 훨씬 더 기존의 두 개보다 여섯 개의 물류 루트가 만들어져서 서로 각 루트 간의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서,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관세라든지 여러 가지 절차가 더 간소화되고 그리고 기업들이 다양한 루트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북방 지역의 물류가 동해안으로 빠져나와서 부산항으로 올 수 있는 그런 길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동해 그리고 환항의 경제권을 연결하는 원서클의 물류 허브가 되자는 겁니다. 이 그림은 제가 길리, 지린성에 갔을 때 중안 무역 시범 지역에 가보니까 이런 그 중국에서 만든 그런 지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 중국에서 말하는 원서클 지역에다가 가운데 제가 파란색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 코어 서클을 만들어서 그 중심에 부산이 있고 부산이 로로선을 통한 그런 일일 물류권을 형성해서 이 원서클의 핵심 코어, 코어 서클의 허브가 되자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부산하고 큐슈 지역의 그 밀크런이 또 잘 돼 있고, 그리고 펜스타에서 그 산동반도 밑에 보면은 여기 수다우 또는 한국말로 하면 석도가 되겠습니다. 석도에서 군산까지 컨테이너 선이 와서 그 군산까지 부산항까지 트럭으로 옮겨서 다시 거기서 오사카까지 가는 그런 한반도 랜드 브릿지 역할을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기존에 석도에서 오사카까지 가는 항공 화물 약 이틀 걸리는 거를 한 이 점 뭐 삼 일, 그러니까 이 점 오 일에서 삼 일 정도 한 반나절에서 하루 더 걸리지만 요금은 절반 가격으로 돼서 이 물동량을 지금 가져오는 그런 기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이 중국이 생각하는 이런 그 one circle hub에서 one circle에서 우리가 코어 서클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한반도가 랜드 브릿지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만든다면은 환항해 그리고 환동해를 엮을 수 있는 앞으로의 동북아 전 세계 새로운 뜨거운 그런 시장에서 부산이 중심으로 나갈 수 있는 전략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